그 전혀 이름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청년이 저희 교회에 십일조를 하고 싶다 그래서 자기가 한 달 동안 벌었던 금액의 일부를 떼어서 저희 교회 통장으로 이렇게 송금한 것을 봤습니다. 그것뿐만이 아니에요. 하나님 우리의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저희가 이제 내일이면 딱 두 살입니다. 아, 내일이 딱 두 살인데요. 저희 첫 당회 때 제가 성도 두세 명 있는 가운데 제안을 했습니다. 어떤 제안을 했냐면, 새벽 예배를 할 수 있는 교회로 옮기고 싶습니다. 내년 상반기가 가기 전에 옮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. 또 하나는 부흥회를 하고 싶습니다. 그 두 가지였습니다. 첫 당회 때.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시냐면 유월 삼십 날 이 지금 저희가 쓰는 이 교회에서 새벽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고요. 그리고 새벽 예배를 한다니까 이 교회에서 렌트비 없이 이 교회 모든 걸 다 사용하라고. 너무나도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살이 되기 전에 이렇게 정말 하나님께서 너무 귀하게 쓰시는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을 모시고 부흥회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아침에 장로님과 그 맥도날드에서 간단하게 아침 식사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습니다. 대화하시면서 우리 청년에게 그렇게 얘기, 말씀하셨어요. 오 년 후에 꿈을 이루어서 다시 보자. 그리고 그때 우리 교회가 부흥하면 다시 오겠다고. 오 년 후에 부흥회 예약해 놓았습니다. 여러분 열심히 더 기도해 주시고요. 아, 또 하나님께 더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은 기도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 우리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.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 통일찬송가.